1879년 12월 1일 36살의 젊은 목사가 그 당시 뉴욕에서 가장 큰 교회 13가 장로교회에 부임하게 됩니다. 13가 장로교회는 그 당시 상류층 인사들이 주류를 이루는 그와 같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부임하고 참 이상한 일들이 계속 벌어집니다. 주중에는 교회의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성도님들이 의아하고 또 리더십들이 의아하죠. 목사님은 매일 그 뉴욕의 부둣가로 나가서 그 당시에 유럽에서 특별히 이탈리아에서 이민 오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전도를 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가셔야 합니다. 이제 이 이민 삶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하십시오. 사람들이 계속해서 13가 뉴욕 장로교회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목사님은 또한 뒷골목에 있는 젊은 아이들, 청소년들, 그들에게 다가가셨고 그리고 그들을 교회로 계속해서 인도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교회에서 특별히 그 리더십들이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계속 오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결국 당회에서 목사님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합니다. 목사님, 더 이상 사람들을 교회로 데리고 오지 마십시오. 전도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1881년 11월 23일 목사님이 부임한 지 2년이 채 되지 않는 날 이 목사님은 담임 목사직을 사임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포함해서 7명이 뉴욕의 한 장소에 모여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기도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 뉴욕을 하나님께서 다시 교회의 바른 모습을 세워주십시오. 정말 교회가 어때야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일구어 주십시오. 이러한 강력한 중보 기도의 모임이 시작됐고요. 7명에 의해서. 그리고 주께서는 기뻐하셔서 뉴욕의 영적 대운동을 허락을 하십니다. 목사님과 몇몇 사람이 주축이 되어서 시작한 그 영적 운동은 순간에 크게 번져나갔고요. 천막을 치고 집회를 열고 전도를 하고 수많은 자들이 예배 가운데 또 전도의 메시지를 듣는 가운데 회심하고 크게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 젊은 목사님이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함께 교파를 초월해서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그리고 물질로 땅끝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도웁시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선교사로 훈련받을 사람들을 다 지원해서 그들을 선교지로 파송하십시다. 그 젊은 목사님의 이름이 바로 A.B. 심슨 목사님입니다. 크리스찬들과 missionary가 Alliance, 연합하십시다. 그것이 바로 Christian and Missionary Alliance입니다. C&MA. 우리 C&MA는 처음에 교단으로 그와 같이 진행할 아무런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이 공동체가 너무 커졌고요. 그래서 결국 할 수 없이 교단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C&MA, Christian and Missionary Alliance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140년 동안 축복하셔서요, 7명이 시작한 그 부흥운동이 지금은 전 세계에 630만의 C&MA 공동체 사람들이 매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2만 3천 개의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87개국에 계속해서 C&MA의 사람들이 가슴에 불을 가지고 땅끝을 전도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C&MA 우리 교단에서도 전역에 1000여 명 정도, 그리고 전 세계의 모든 C&MA의 교회들이 합쳐서 1,400여 명의 선교사님들을 땅끝에 파송하고 있습니다. 왜 C&MA는 한국 사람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C&MA는 도대체 어떤 교단인지 저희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질문을 저희가 많이 받습니다. 우리 C&MA 교단은요, 100여 년 전에 일본까지 선교사님들을 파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 땅에 들어가서 보니까 이미 바로 전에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에서 선교사님들을 이미 파송했습니다. A.B. 심슨 목사님 그리고 C&MA 우리 교단에서는 로마서 15장에 바울의 선포한 말씀을 저희들은 붙듭니다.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않습니다. 이미 조선 땅에 다른 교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때 우리 C&MA 선교사님들은 동남아시아 쪽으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베트남이라든지 캄보디아라든지 태국이라든지 이런 동남아시아 쪽에서는 우리 C&MA 교단이 가장 크게 알려져 있습니다.
최일선인 땅끝 선교지에서는 우리 C&MA 교단 모든 선교사님들이 그 어떤 교단에서 파송된 선교사님들이라 하더라도 가장 잘 알고 그리고 함께 합력하는 교단이 바로 C&MA 교단입니다. 구원의 주, 또 신유의 주, 성결의 주, 그리고 재림의 주, 이 C&MA의 사중복음에 크게 영향을 받고 도전을 받아서 한국 사람들이 세운 교단이 바로 성결교단입니다. 따라서 성결교단의 원뿌리는 바로 저희 C&MA 교단입니다. 복음 전파와 또 땅끝 선교로 가슴 뜨거운 선교사이십니까? 목회자이십니까? 신학생이십니까? 아니면 지역교회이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찾고 그리고 소속되고 그리고 함께 사역해야 하는 공동체는 바로 우리 C&MA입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모두 축복합니다.